조계 문중에 이 선종의 최상승의 수행법을 하는 그 수행자로서의 정말 태산 같은 자부심을 갖고 무아이치로 너희 자신을 거름이 되어서, 응? 대지에 뿌릴 줄 아는, 아, 이런 대비보살의 마음을 또 실천행을 하는 이런 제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초학 때는 있잖아. 이 내가 수행한 바를 막 자랑도 하고 싶고 나를 막 이게 이 내세우고 싶은 상이 올라와. 누구에게나. 벼가 익기 전에는 이 빳빳하게 써서 하늘을 찔러요. 이 벼가 익으면 익을수록 나를 낮추면서 고개를 숙이거든. 이 수행을 하는 자도 정말 수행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나, 내가 없어져. 우리가 남은 속일 수 있는데 자기 자신은 못 속이거든. 너희들이 수행을 하면서 나를 내세우고 싶은 이 상이 올라올 때는 내가 아직 무르익지 않았구나 하고 자기 자신을 수행을 알아차려봐. 이 무정물도 벼도 익으면은 고개를 숙일 줄 아는 이 가르침을 주는데 최상승의 수행을 한다고 하는 조계문중의 수행자들이 내가 있으면 되겠나, 그지? 누운 풀처럼 나를 낮추라 그랬는데 풀이 안 그래도 키가 조만한데 풀이 누웠으면은 얼마나 하심을 하라는 얘기겠어, 그지?
嗯，
스님이 너희들에게 바라는 거는 뭐냐면 너희들의 이정표로서 그냥 또 너희들의 그냥 이 본보기로 이 모습을 하고 있는데 너희들이 나보다 부족한 게 아니야. 너희들은 나보다 더 뛰어난 수승하고 지혜로운 제자들이야. 단지 내가 먼저 앞선 이에 불과한 거야. 그래서 스님이 항상 말했지, 최고의 효도는 뭐야? 너희들의 지혜와 덕이 스승을 능가하는 것이 스승을 가장 기쁘게 하는 것이고 효도를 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했지.
最
그래서 스님은 디딤돌이 되어줄 테니까 스님을 밟고 스님의 어깨를 밟고 스님을 뛰어넘어서 참으로 그 지혜와 덕이, 야, 역시 이 조계 귀한 이 수행자들이 참 그 스승을 능가할 정도로 이렇게 수승하구나. 이렇게 되는 것이 스승의 은혜에 보답하는 것이다. 알겠지? 음, 뭐 고개만 끄덕거리면 뭐하노?
<laughs>
음, 그래. 옷 애썼어. 이틀 동안에 모두들 애썼어.
好，好，辛苦了。
음.